안녕하세요. 오늘은 유리가 투명 액괴를 만들어 볼 거예요.
YuriMing 놀자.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다 비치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은은한 색깔의 투명 액괴입니다. 원래 제가 투명 액괴를 정말 많이 만들었었어요. 근데 많이 실패했죠. 그만큼. 근데 성공한 것이 몇몇 액괴가 있었는데요. 그래서 그 기억을 되살려서 한번 다시 만들어 보려고 해요. 먼저 간단하게 준비물 소개를 해드릴게요. 먼저 여기 적게 담겨있는 건 붕사물이에요. 붕사물. 이것은 물입니다. 이건 통, 숟가락, 물풀입니다. 그럼 만들어 볼게요. 먼저 이 물, 이것을 이 통에다가 만들고 싶은 양만큼 넣어줄게요. 이만큼 정도 만들게요. 다음 물풀, 물풀을 넣어줄게요. 이것은 음, 사분의 일만큼만 넣으면 됩니다. 붕사 넣고 물풀 넣고 약간 탱탱볼 만드는 법이랑 좀 비슷하죠? 음, 됐다. 다음 이 숟가락으로 잘 저어줍니다. 뭉친 거를 잘 놓으세요. 이게 웬만큼 액체가 아니고 약간 찐득찐득한 액체가 될 거예요. 다 녹을 때까지 저어주세요. 이 정도 녹았으면, 녹았으면 이제 붕사물을 넣어줄 건데요. 붕사물은 조금 넣어줄게요. 붕사물을 넣으면서 농도를 조금씩 맞춰줘야 해요. 조금만 더 넣을게요. 미니가 왜 안 나오는지는 말이에요. 감기가 걸렸어요. 그래서 지금 촬영에 못 나오고 있는데요. 얼른 나와야겠죠? 이렇게 계속 저어줍니다. 이러면 조금씩 이렇게 뭉치는 게 보일 거예요. 또 붕사물을 넣어주고 음. 짜짜짜짜짜. 이렇게 좀 뭉치기 시작하네요. 나 이거 많이 찐득거리죠? 엥. 다 뭉치면 한번 쏟아볼까요?
으, 으. 액괴 완성입니다. 우. 짜잔. 이렇게 섞다 보면 액괴가 되거든요. 이렇게. 이게 색을 넣으면은 색이 있는 액괴가 되고 색을 안 넣으면 색이 없는 액괴가 되겠죠. 이렇게 빛이, 비치는 거 보이시죠? 짜잔. 여기다가 어, 예쁘게 한번 색을 섞어볼까 해요. 투명인 것도 좋지만 색을 섞으면 더 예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제 그러면 색칠을 해볼게요. 떼어서 이렇게. 무슨 색으로 할까요? 되면 음, 아이고. 저는 주황색으로 한번 해볼게요. 주황색으로 색을. 이건 형광펜인데요. 색깔이 예쁠 걸로 기대를 하고 섞어볼게요. 이렇게 섞은 다음에 어떤 색깔이 나올까요? 두근두근 두근두근 두근두근. 약간 마블링 된 상태입니다. 지금은. 짜잔, 잘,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약간 지금 주황빛이 돌고 있는 되게 예쁜 액괴가 완성이 됐어요. 음, 다음에는 초록색을 한번 해볼까요? 똑같은 크기로 떼어서 색은 어떤 색깔이 나올까? 자, 한번 섞어볼게요. 음, 초록초록? 오, 자, 자. 얘도 이렇게 그냥 주황색이랑 파란색 한번 섞어볼게요. 오. 자, 이러, 이렇게 파란색도 완성이 됐는데 하늘색, 하늘색? 되게 예쁜 것 같죠? 전 이 색이 가장 마음에 드네요. 여기 하늘색, 초록색, 그리고 주황색입니다. 그 색을 여기다 넣고 음.
오, 핑크핑크 해주고 있네요. 음, 핑크색도 이렇게 예쁘게 완성이 됐어요. 또 딱 올려놓고, 어, 핑크색 예쁘다. 노란색으로 칠해볼게요. 색깔이 좀 옅어가지고 괜찮을라나. 어, 형광, 형, 형광. 이거를 섞어줄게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오, 약간 형광 티가 나네요. <laughs> 이렇게 예쁜 노란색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유리가 다섯 가지의 은은한 색깔이네요. 네, 은은한 색깔의 투명 액괴를 만들어봤는데요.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다 비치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은은한 색깔의 투명 액괴입니다. 반의 반이랑 요거의 반이랑 <laughs> 요거의 반 많이 할게요. 요거의 반이랑 이제 이, 이 여기에 모인 것들을 섞어볼게요. 오, 오. 어, 어떤 색이 나올까요, 여러분? 오, 오, 약간, 약간 좀 무지개. 오, 되게 예뻐요. 오, 오, 오. 다 섞어볼까요? 오, 무지개다, 무지개. 근데 이건 다 섞으면 왠지 좀 이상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네요. 약간 이렇게 마블링 된 게 약간 이 다섯 가지 색깔이 다 모이니까 되게 예뻐졌어요. 짜란. 저는 이 형광펜으로 색을 냈습니다. 자, 이렇게 유리가 은은한 색깔의 투명 액괴를 만들어봤어요. 정말 재밌으니까 여러분도 꼭 만들어보세요. 그럼 안녕!